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아버지께 가야 된다. 너희들이 내가 세상을 떠나야 된다. 그러니까 다 근심하는데 내가 가는 게 너희한테 유익이다. 내가 가야 성령께서 오신다. 내가 보혜사를 보낼 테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대하여라 하면 나를 믿지 아니한 거예요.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서 세상에 없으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라고 합니다. 그걸 우리 보고 살래는 거죠. 죄와 사망이 우리에게 힘을 쓸 수 없다는 걸 아는 자로 죄와 사망의 위협과 도전 속에서 거기에 상관없는 자로 아무래도 좋다와 다르죠. 예수님의 공생애를 소개했잖아요. 예수님이 육체 속에 들어오셔서 무한이 유한 속에 갇혀서 그래서 구체적인 인간의 증, 증인이 됩니다. 그는 목마르시고 그는 배고프시고 그는 피곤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다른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이, 이, 이 교회 시대를 사는 것은 예수가 오셔서 인류를 구한 것 같이 우리가 있어서 우리 이웃이 구원을 받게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과 함께 배 타고 건너다가 피곤하셔서 주무십니다. 폭풍이 일고 제자들이 놀라서 예수님을 깨우죠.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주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믿음이 없는 자들아, 내가 있는데 어찌 너희가 죽겠느냐? 내가 누워있는 이 배가 어찌 침몰하겠느냐? 그렇게 호통을 치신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그 성경엔 이런 위로의 말이 너무나 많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런 약속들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아버지의 사랑에서 너희를 끊을 자 없느니라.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대가 어느 만큼 진전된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을 지나서 육 편에 와 있는데 이게 무효화될 리가 없다는 그 자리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특권들을 다 놓친 채 그저 매일 지우느라고 지우느라고 안심에 붙잡혀서 안심에 붙잡혀서 매일 분노하고 비명 지르느라고 하루를 제대로 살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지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놀라움은 이런 것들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사서 팔려가서 무고를 당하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를 족쇄가 그리고 쇠사슬이 묶어놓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바로가 꿈을 꾸고 그 꿈을 해몽하고 그는 총리가 되어 온 세상을 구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온 세상을 구할 아무런 조건도 준비도 기대도 상상도 못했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구하는 그의 사람을 묻어두셨습니다. 사망 속에, 고통 속에, 우리의 분노 속에 다 묻혀 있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헛될 수 없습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clears throat> 이 실존주의적 신앙관에 더욱 익숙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를 들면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런 말씀들을 당연히 실존주의적으로 각오하고 계실 겁니다. 매일 성경 얼만큼 보고 기도 얼만큼 하고 나가서 전도 얼만큼 하고 그리고 어느 날은 딱 구별하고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익숙한 신앙의 단계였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넘어오셔야 됩니다. 어떻게 넘어오느냐 하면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무슨 고집을 꺾고 죄악된 생각을 버리고 하는 도덕적이거나 헌신의 의미에서의 준비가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여기서 죄인인 것을 인정한다면 다시 금방 회개로 가실 텐데 여기서 하는 얘기는 이런 뜻입니다. 로마서 삼 장에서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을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만드는 영광은 하나님이 목적한 영광과 비교도 안 되고 그리고 물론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려는 영광, 우리가 생각하는 명예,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 같은 것들은 다 행복도 아니고 그것은 보람도 없고 그건 다 무가치한 것이고 하나님만이 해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묶이라는 겁니다.